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 급여관리의 급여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큐머니에서의 급여관리는 일반직의 경우 급여관리 메뉴에 정규직 급여관리 메뉴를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일용직이나 사업소득 및 기타 소득자의 소득관리는 일용직, 사업소득, 기타 소득 메뉴에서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럼 먼저 일반직 급여 입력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급여관리 메뉴에서 정규직 급여관리를 클릭합니다. 급여관리 메인 화면 상단에 급여 입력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럼 급여 내역 추가 화면이 나오는데요. 좌측 상단의 이름에서 사원명을 입력하신 후 엔터키를 누르면 등록한 사원을 검색하여 자동 입력이 됩니다. 그리고 지급 항목란에 급여를 입력하면 설정된 조건에 따라 원천세와 4대 보험 공제 금액을 자동으로 계산해 줍니다. 보험 요율의 경우 업데이트를 통해 변경된 요율로 갱신이 됩니다. 지급 항목 추가와 공제 항목 추가는 먼저 설정에서 항목을 추가하신 후 입력이 가능한데요. 설정 방법은 상단에 지급 공제관리 버튼을 클릭하시거나 메인 화면 우측에 있는 설정 아이콘을 클릭하셔서 설정하시면 되는데요. 단축키 F11번을 사용하시면 급여 환경 설정 창이 바로 실행됩니다. 항목 추가 방법은 먼저 추가할 수당에 체크를 하신 후 항목명에 추가할 새 항목을 입력합니다. 등록 버튼을 눌러 저장을 해줍니다. 지급 추가나 공제 추가 버튼을 클릭하신 후 엔터키를 누르면 설정에서 추가한 항목을 선택하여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급여 입력이 완료되면 연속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로 급여 입력을 하시거나 저장 버튼을 눌러 완료해 줍니다. 급여 입력을 하실 때 직접 입력을 하실 수도 있지만 복사하기 기능을 활용하시면 쉽게 급여 입력이 가능한데요. 전월 복사 아이콘을 클릭하면 선택월의 급여 자료를 모두 복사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특정 급여 한 건만 복사할 경우에는 복사할 급여 자료를 선택하신 후 상단의 급여 복사 아이콘을 클릭하시거나 마우스 우측 버튼의 팝업 메뉴에서도 급여 내역 복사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입력된 급여 자료는 급여 명세서를 출력하거나 사원별로 메일 전송도 가능한데요. 좌측에 있는 메뉴에서 사원별 급여대장을 클릭하신 후 화면 상단에 급여 명세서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급여 명세서 버튼을 통해 급여 명세서 출력이 가능합니다. 또한 사원을 선택한 후 하단에 메일 전송 버튼을 클릭하거나 상단 급여 명세서를 클릭하여 이메일 버튼을 클릭하면 급여 명세서를 사원별로 이메일 전송이 가능합니다. 큐머니에서는 입력된 급여 자료를 집계하여 회계전표 생성도 가능한데요. 상단의 전표 처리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전표 생성이 가능합니다. 작성된 급여 전표는 회계관리 메뉴에서 대체전표 거래 내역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입력된 급여 내역은 급여관리 메인 화면 상단에서 귀속 연월을 선택하시면 리스트로 보여지게 되는데요. 확인하고 싶은 급여 내역을 더블 클릭하면 해당 급여 내역을 바로 보여줍니다. 또한 상단의 급여 합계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선택하신 월에 지급한 급여 내역에 대한 지급 총액과 공제 항목별 집계 금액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큐머니의 급여관리에서는 사원별 원천징수 영수증을 출력할 수가 있는데요. 좌측 메뉴에서 사원별 급여대장을 클릭합니다. 하단에 원천징수 영수증을 출력할 사원을 선택하신 후 화면 상단 영수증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럼 엑셀 양식을 통해 원천징수 영수증을 출력하실 수가 있습니다. 급여 대장 및 급여 지급 합계 보고서는 상단의 보고서 아이콘을 클릭하면 출력 및 확인이 가능한데요. 은행용 급여이체 보고서도 엑셀로 받아 출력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퇴직금 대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퇴사한 직원의 경우 퇴직소득 관리도 가능한데요. 그럼 퇴사한 직원의 퇴직금 입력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원대장에서 퇴사한 사원을 선택하신 후 사원 수정 화면에서 퇴사일을 입력하고 저장해 줍니다. 그 다음 메인 화면 좌측에서 퇴직금 대장을 클릭합니다. 상단에 퇴직금 입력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퇴사한 사원명을 입력한 후 노동부 퇴직금 계산 버튼을 누르면 퇴직금을 자동 계산해 줍니다. 계산값 입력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입력을 해줍니다. 퇴직소득세 버튼을 눌러 퇴직소득 원천 징수 영수증 화면이 나오면 계산된 세액을 확인하여 입력해 줍니다. 입력이 완료되면 상단의 영수증 아이콘을 통해 퇴직소득 원천 징수 영수증을 출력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일반직 급여 입력하는 방법 및 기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